제네시스 브랜드의 최상위 차량인 신형 G 구십이 빠르게 베일을 벗고 있습니다. 두터운 위장막 커버가 제거된 차량이 해외나 국내 도로에서 포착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난주에는 실내 핵심 공간인 운전자 공간이 포착이 되면서 난리가 났었죠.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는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이래서 실제 차량을 봐야 된다는 것이죠. 그럼 시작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새로운 신기술을 선보일 제네시스의 최상위 차량인 g 구십 풀체인지의 출시가 다가오면서 국내 도로에서 g 구십 차량이 자주 포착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자동차 기술의 모든 것을 담은 차량이라서 관심이 높은 차량이죠. 포착된 실내 공간을 보면 계기판 디스플레이가 정말 큰 것을 알 수 있네요. 지금까지 국내에서 선보인 적이 없는 그런 사이즈로 예상됩니다. 사이즈가 얼마나 되는 것일까요? 한눈에 보기에도 인포테인먼트보다도 상하의 크기가 훨씬 큰 것을 알 수 있네요. 계기판의 사이즈는 약 십오 인치 정도 되어 보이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신형 G 구십은 지금까지 국내 제조사가 선보인 적이 없었던 콕핏 시스템이 최초로 적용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계기판은 속도나 엔진 회전 속도 등의 차량의 주요 상태를 보여주는 기능이 바로 계기판이었죠. 하지만 차원이 다른 정보를 보여주게 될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g 구십 콕핏 시스템에는 어떤 기술이 제공될까요? 현대차는 G 구십에 적용될 콕핏 기술로 엔비디아와 협력을 하고 있죠. 두 회사의 기술 자료를 알면 어떤 기술이 제공될지 미리 유추할 수 있겠죠. g 구십 풀체인지에서 제공될 콕핏의 차별성은 디지털 계기판과 오디오, 비디오, 내비게이션을 모두 통합 제어하는 방식인데요. 현대차그룹은 엔비디아와 connected 운용 시스템인 씨씨오에스를 협업하고 있는데요. 씨씨오에스는 Connected Car Operating System의 약자인데요. 엔비디아와 협업으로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반의 기술이 적용되면서 지금보다 최소 수십 배 또는 수백 배의 고성능 정보 처리가 가능해집니다. 즉 실시간 성능과 높은 신뢰성을 요구하는 이런 정보들이 계기판을 통해서 선보이게 되겠죠. 그래서 계기판의 사이즈가 기존보다 많이 커지게 된 것 같네요. 이러한 기술력 바탕에는 엔비디아의 고성능 정보 처리 반도체인 엔비디아 드라이브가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통합적으로 제어하게 됩니다. 엔비디아 드라이브 기술을 통해서 주행 시 꼭 필요한 정보인 실시간 교통정보, 공사구간, 맞춤형 뉴스와 음악 등에 대한 정보, 이런 것은 당연히 기본이고요. 차량과 주변 인프라를 연결하는 seamless computing 기술과 운전자의 의도와 상태를 파악하는 지능형 컴퓨터, 그리고 차량 간의 상태를 연결하는 네트워킹, 모니터링 기능까지 제공되면서 차량의 안전을 강화하는 보안 컴퓨팅 기술이 제공될 것 같습니다. 또한 g 구십 풀체인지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라이다가 처음으로 탑재가 되었는데, 인식의 정확도뿐만 아니라 지금까지는 대상에 있어서 움직이는 자동차, 사람, 자전거 같은 물체를 인식하는 것이 주요 초점이었다면 이제는 정지된 장애물까지도 잡아낼 수 있기 때문에 주행의 안전성을 포함한 차량의 성능까지도 크게 개선될 것 같습니다.
이런 기술이 제네시스 g90 차량에 처음 선보이고요. 시간을 두고 대중차인 현대차나 기아에도 적용될 것 같은데 제네시스 지구공에는 자율주행 삼 단계 기술과 함께 국내 최초로 선보일 한층 진보된 콕핏 기술도 기대감을 높이게 만든 것 같습니다.